안녕하세요. 봄터의 정원입니다. 오늘은 안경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이는 사진을 참조해 주세요. 접착솜은 안경 보호를 위해 3온스를 준비해 주세요. 똑딱 단추 한 쌍도 필요해요. 반달자로 오른쪽 윗부분을 그려주세요. 선을 따라 자릅니다. 접착솜은 1cm 작게 자르는데요. 미리 본을 만들어 두면 편리합니다. 본을 대고 그린 다음 자릅니다. 겉감에 대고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반으로 접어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사선이 끝나는 부분까지 박음질합니다. 겉면이 나오도록 뒤집어 줍니다. 안감은 밑부분에 창구멍을 내고 같은 방법으로 박음질합니다. 안감이 뒤집어진 상태에서 겉감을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핀으로 잘 고정한 다음 사선 부분을 주의해서 천천히 돌려가며 박음질 해줍니다. 창구멍으로 뒤집어 줍니다. 창구멍을 재봉해 줍니다. 똑딱이 단추를 달아줍니다. 선글라스나 안경을 넣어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 안경집 만들기였습니다.